안녕하세요.
어,
시작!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저번, 저번, 아니, 지난 영상에서 제가 작은 발표회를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졸업을 해요.
음.
그래가지고 이제 초등학교에 가요. 일단은 제가 또 챙이랑 단짝이에요.
아,
그래가지고 챙이랑 같은 유치원이어가지고 챙이랑 같이 가요.
그렇군요. 기분은 어떠세요, 졸업?
만약 정하윤이 보고 있다면 미안, 쏘리.
아니, 기분이 어떠시냐고요?
어, 몰라.
몰라요?
몰라.
네.
언니 어제 예약한 거를 갖다가 다 여기 진열장에 놔뒀더라. 나 진짜 민망해 죽는 줄 알았어.
졸업을 앞둔 소윤이게 한마디 해주세요.
졸업 축하해.
세요. 이어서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
수연 졸업
축하해.
가족석에 착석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응. 아, 여기다. 어, 뭐야, 뭐야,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오, 멋있다, 예쁘다. 와, 김채윤이다. 와, 소윤이다. 소윤이다. 와.
백소윤, 기쁨 삼 반 김나현,
어, 쟤들 대답을 안 했지?
조재호, 차렷, 인사,
무슨 상이지?
김재윤,
오!
노벨 평화상. 위 어린이는 친구의 마음을 이해하고 도우며 양보하는 따뜻한 마음으로 가슴속에 사랑의 꽃을 전하였기에 노벨 평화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구 일 창의마을 유치원장 대독.
오. 어울려. <laughs>
백소윤. 내용은 같습니다.
김나현. 내용은 같습니다. 조재호. 내용은 같습니다. 차렷. 인사. 뒤로 돌아. 인사.
더워, 더워, 지금.
다음 시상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기쁜 이반 친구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그동안 함께한 우리 기쁜 이반 친구들이 이렇게 커서 벌써 졸업을 맞이했다니 너무나 대견하고 자랑스러워.
<laughs>
기쁜 반 친구들과 함께한 일 년은 선생님에게 너무나
울고 있어. 어, 다들 울고 계세요.
행복한 추억으로 남았단다.
소연아, 아빠 저기 있어. 아빠 여기 있네. 아빠 여기 있어. 아빠한테 해야 되나 봐, 소연아. 아빠 일어나. 아, 엄마 줄 거야? 엄마 줄 거야? 어, 소연이 왔어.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어. 자, 여기 보세요. 소연아, 웃어야지.